안녕하십니까, 재영솔루텍 주주님들. 저는 이제 재영솔루텍의 그 누구보다도 진심이고 가장 많이 이제 연구를 했고, 그래서 요번에도 이제 그 결과물을 제대로 좀 보여드렸었죠. 그래서 제가 다른 유튜버들 이제 뭐 3만원, 뭐 5만원 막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그거는 장기적인 목표가고 지금 단기로는 매도해야 됩니다 라고 제가 분명히 말씀을 좀 드렸었죠. 그러고 이제 좀 밑에서 잡고, 그러고 이제 또 이렇게 먹고. 예, 그래서 지금 그냥 단기 요런 고점이 한번 왔을 뿐입니다. 여러분들 아시겠죠? 그래서 제가 미리 말씀을 좀 드렸고요. 미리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12월 11일 여기였죠. 그래서 제가 미리 말씀을 좀 드렸습니다. 그래서 이제 단기로 고점이 왔으니까 단기 고점입니다. 네, 단기 요런 고점이기 때문에 그래서 그 위에서 팔고 밑에서 잡고 또 먹으면 되는 겁니다. 이 뒤로 아시겠죠? 제가 그러니까 기준점 잡혔으니까 이제 매수하라고 그랬었잖아요. 매수하고 그러고 이제 제가 매도까지, 예, 재영솔루텍의 그 누구보다도 진심이기 때문에 가장 많이 연구를 했고, 그렇기 때문에 이런 결과물이 나온 겁니다. 전 분명히 단기적으로는 매도하라고 그랬습니다. 예, 중장기적인 목표가는 저는 이제 다른 유튜버들이랑 뭐 별로 차이점이 없어요. 별로 차이점이 없지만 단기에서 이렇게 그 누구보다도 가장 진심이고 가장 많이 연구를 한 게 어느 정도 좀 증명이 됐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누구보다도 그 재영솔루텍의 진심인 저한테서 단기적으로 최고의 대응을 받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래서 말씀을 좀 드릴 건데요. 일단은 자, 결론부터 말씀드리면은 반등 나옵니다. 자, 반등이 왜 다음 주 월요일부터 해가지고 나올 것인지 말씀을 좀 드릴게요. 그러니까 당장 뭐 예를 들어서 그러니까 신라젠 같은 거를 좀 볼게요. 가장 최근 거니까. 네. 섹터가 다른 건 알고 있어요. 신라젠은 제약바이오고 재영솔루텍은 이제 그 OIS잖아요. 자, 아무튼 근데 그냥 예를 든 거예요. 예를. 예. 그러니까 재영솔루텍이 악재가 없는데 지금 장대음봉 나온 거잖아요. 그리고 이제 자, 외국인들이 이렇게 팔아치워가지고 장대음봉이 나왔잖아요. 그러면 이 외국인들이 어떻게 할지 그걸 알아야 되는 거잖아요. 그러려면은 이제 외국인들의 이 의도를 알아야 되는 거고, 그런 거를 제가 많이 연구를 했기 때문에 미리 제가 여기서 매도하라고 미리 말씀을 드릴 수 있었던 겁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자, 볼게요. 그래서 장대 음봉이 나와줬잖아요. 그래서 일단은 얘네 같은 경우는 이 저점이 지켜졌습니다. 3,305원이라는 저점이 좀 지켜졌는데, 그러고 나서 이제 이렇게 반등이 나왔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건 아니면 뭐 막바로 반등이 나오건 해가지고 반등이 나온다라는 거죠. 제가 얘기하는 거는요. 그러고 이제 반등 때 무조건 매도해야 돼요. 절대 바로 안 가요. 아시겠죠?
그러니까 반등 때 매도하고 밑에서 잡아야 된단 말이에요. 이해되시겠죠? 제가 이제 이 원익홀딩스 때도 좀 말씀을 드렸었는데, 그러니까 어디 구간이었었냐면은 요 구간이었습니다. 요 구간에서 이제 좀 말씀을 좀 드렸었고, 그러니까 요 이제 증거 영상인데, 자, 보면은 이제 제가 이 당시에 그랬단 말이에요. 11월 18일 날, 11월 18일 날 이렇게 말씀드렸는데,
반등 나올 거란 말이에요. 그런 반등을 이용을 하시라는 거죠. 그런 반등 때 이제 매도하고, 예를 들어서 매도하고 밑에서 잡으라는 거죠. 요렇게.
예, 그래가지고 이제 제가 그거 드렸잖아요. 자, 반등 때 이제 매도를 하고 밑에서 잡으라고. 그러고 이제 그대로 나왔잖아요. 그러니까 재영솔루텍 같은 경우 이제 뭐 이거 하나 나온 거라는 거죠. 그렇다고 뭐 이제 이거 나옵니다, 뭐 이거 예를 드는 게 아니고, 키포인트는 그러려면 이제 당연히 2620원이 지켜져야 된다라는 거죠. 신라젠 같은 경우는 그런 이제 예를 들어서 2620원이라는 저점이 지켜졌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이렇게 반등이 좀 나왔었던 건데, 근데 이제 원익홀딩스 같은 경우는 이런 그 24,400원이라는 지지선을 결국에는 이제 지켜내지 못했기 때문에 한 번 더 뺐다가 반등이 나왔던 거고, 이해되시겠죠? 그렇기 때문에 재영솔루텍이 2620원 요 여부 따라서 너무나도 중요하다라는 거죠. 예. 안 그러면 이제 원익홀딩스처럼 한 번 뺐다가 반등 나오는 거고, 여기 저점이 지켜지면은 신라젠처럼 했다가 요렇게 반등. 예. 여기서 뭐 막바로 반등이 나오는 대로 그거는 그거대로 매도를 해야 되고요. 뭐 예를 들어서 이제 뭐 네이처셀이 되겠죠. 네이처셀. 그래서 얘네도 장대 음봉 나왔었고, 그럼 이런 반등 때 팔아야 된단 말이에요. 그리고 이제 밑에서 잡아야 된단 말이에요. 아시겠죠? 예. 여기서도 이제 하다못해 고점이 돌파가 나왔는데도 불구하고, 그럼 이제 예를 들어서 반등 때 매도하고 여기서 밑에서 잡을 그런 게 있단 말이에요. 이해되시겠죠? 그런 거라는 거죠. 지금 재영솔루텍 상황이. 그래서 저는 이 키포인트 2620원 따라서 이 월요일날 이제 제가 실시간으로 맨날 맨날 대응해드리고 있는 이 텔레그램 방에서 대응을 해드릴 거라는 거죠. 실시간으로. 금요일 것만 보더라도 제가 9시 1분 그랬어요. 9시 1분에 이격도 70도 되니까 미는데 언제 장대음봉 나와도 이상하지 않다. 영상에서 다 말씀드렸고, 그래서 다 팔고 관망하시라고 그랬어요. 그래서 9시 딱 봤을 때 너무 많이 미는 거예요. 한 번에 7% 밀었거든요. 한 번에 4%까지 갔다가 마이너스 3%까지 가는 거예요. 한 번에 7% 민 거예요. 2분 만에 7% 밀면은요, 아, 장대음봉 오늘 나오겠구나. 그래가지고 아니나 다를까 여지 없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이런 식으로 실시간으로 맨날 맨날 대응해드리고 있으니까 그 누구보다도 재영솔루텍의 진심인, 그리고 가장 많이 연구를 한 이 곳에서, 그러니까 검증할 수 있는 곳에서 안전한 대응, 최고의 대응, 검증된 대응 받으시길 바라겠습니다.
만약에 실시간으로 대응 받을 여건 안 되시는 분들은 대응 전략으로 이렇게 대체해서 나가니까 참고하시면 되겠고, 자, 그러면은 이 텔레그램방 입장할 수 있는 링크 받을 수 있는 방법이라던가 대응 전략이라던가 말씀을 드릴게요. 자, 영상 오른쪽에 보시면은요, 더보기가 있는데 이 더보기를 누르게 되면은 이렇게 링크가 나옵니다. 그래서 이 링크를 누르시게 되면은 이렇게 화면이 나오는데 이 화면 떴을 때 전송 버튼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 근데 만약에 나는 이 링크 어디 있는지 도저히 못 찾겠다, 아니면 링크 눌렀는데 이 화면이 안 뜬다 하시는 분들은요, 010-8275-4288 여기로 재영이라고 두 글자 입력해서 문자 보내주시면은요, 제가 확인하고 순서대로 이 맨날 맨날 대응해드리고 있는 이 텔레그램방 입장할 수 있는 링크 순서대로 보내드리려고 하니까 010-8275-4288 재영이라고 두 글자 입력해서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대응 관련해서 여기까지 말씀드리고, 제가 이제 유튜브로 유명해지고 싶은 게 간절해서 이렇게 영상 촬영을 하고 있는데, 대응이랑 그 다음에 이제 플러스로 재영솔루텍 후속주죠. 후속주, 그러니까 많이 올라갈 수 있는 거. 그래서 제가 그것까지 다 무료 나눔 해드리고 있는 중이에요. 그래서 관심 있으신 분들은 이어서 시청하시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선반영이라는 단어를 들어보셨을 겁니다. 말 그대로 선반영이 실적이 개선되기 전에 먼저 주가에 반영이 된다는 뜻인데, 이제 2025년이 끝났고 2026년을 준비해야 되는 상황이 왔잖아요. 2025년에 코스피가 워낙 많이 올라감에 따라 원익홀딩스, ABL바이오 등등 많은 종목들이 엄청난 상승이 나와줬었다 보니까 더 이상 폭발적으로 올라갈 수 있는 종목이 있을까 싶으시겠지만 있습니다. 보통 폭발적으로 올라가는 종목들의 특징을 보면 세력들이 폭발적으로 올라가기 전에 매집을 하고 올라간다라는 것인데, 매집을 하고 본격적으로 폭등을 시킬 때 호재 속보가 계속 나오고 그에 따라 조정을 별로 주지 않으면서 계속 폭등을 시킨다라는 것입니다. ABL바이오를 보시면 이렇게 거래량을 엄청나게 터트리면서 매집을 한 다음 본격적으로 폭등을 시킬 때 기술 이전 호재 속보가 계속 나왔고, 그에 따라 조정을 거의 주지 않고 저점 대비 무려 1000% 이상 폭등을 시켰습니다. 제가 ABL바이오 종목을 2025년 3월 31일 이때 드렸었는데, 이 당시 기술 이전 값어치 관련해서 리포트가 있었습니다. 10조가 넘는다는 그런 리포트의 내용이었었는데, 그래서 제가 그런 것들을 보면서 와, 기술 이전만 해도 10조가 넘는 값어치가 된다고? 역대급인데? 이러면서 수익이 나올 수밖에 없는 이런 호재들을 제가 적어서 이렇게 3월 31일 월요일 장 시작하기 전에 구독자분들한테 특별히 폭등 종목을 말씀드렸었습니다. 목표가는 19만 5천원부터 21만원까지 분할 매도하라고 말씀을 드렸었는데, 목표가를 왜 19만 5천원으로 봤었냐면 차트가 몇 년 동안 횡보만 했었는데 과거 포스코 DX라는 종목이 1000% 이상 폭등하기 전에 10년 이상 이렇게 횡보만 했었습니다. 그러다가 1000% 이렇게 넘게 폭등을 했었고, 알테오젠이 몇 년 동안 마찬가지로 이렇게 횡보만 계속하다가 1000% 넘는 폭등을 했었던 이 사례에다가 기업 값어치, 즉 시가총액 최소 10조 이상 가는 게 맞기 때문에 목표가를 최소 19만 5천원부터 21만원까지 분할 매도하라고 말씀을 드렸고, 그 결과 이렇게 600% 이상 폭등을 하면서 2025년 이 ABL바이오라는 한 개의 종목으로 1년 동안 수익률 600%라는 엄청난 기록을 했었는데, 2026년을 준비해야 되는 이 상황 속에서 어떤 종목으로 1년 동안의 수익을 만들어야 될까라는 계획을 세워야 되잖아요. 그러면 2차전지, AI, 반도체, 제약바이오 어디서 나올까 궁금하시잖아요. 저는 제약바이오 부분을 말씀드리고 싶은 게 이런 속보들이 있습니다. 신약 개발 10년이 걸렸던 거를 2년으로 단축하는 AI 무장한 K바이오 해외 누빈다. 이런 속보하고요. 그리고 비만약 개발 나선 K제약바이오 2030년에 무려 100조 시장 전망. 그리고 반도체 다음은 바이오. 최근 한 달 수익률 상위 20개 중에 19개가 바이오 테마, AI 버블론 차익 실현에 반도체주 주춤대 강세, 빅파마 투자 확대의 수혜, 주도주 요건 갖춰. 이런 속보들이 있습니다. 지금 이런 식으로 현재 제약바이오 시장은 2030년에 100조 시장 전망, 그리고 10년의 기간을 2년으로 단축, 그리고 빅파마 투자 확대, 이런 상황, 역대급 상황이기 때문에 제약바이오 부분을 말씀드리고 싶은 거고, 물론 이제 제약바이오가 ABL바이오처럼 유망한 기업들은 이미 많이 올라간 상태죠. 그런데 이 종목은, 제가 이제 말씀드리는 이 종목은 지금 ABL바이오가 폭발적으로 올라가기 전처럼 동일하게 비만 치료제 모멘텀도 있고 영업이익이 5배 넘게 증가했는데 계속 이렇게 횡보만 하고 있습니다. 6년 동안 횡보를 했고요. 여기서 이 이후로 역대 최고 거래량이 계속해서 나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런 것들이 이제 세력들이 조용하게 매집을 하고 있는 중이란 말이에요. 제가 이제 실리콘투를 좀 보여드릴 건데, 제가 왜 실리콘투를 보여드리냐면 이 전고점을 무상증자로 해서 매물대를 소화를 한 다음에 여기서 이렇게 횡보를 하다가 이렇게 엄청나게 폭발적으로 올라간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지금 이 제가 드리려는 제약바이오 종목, 이 종목도 마찬가지로 무상증자로 여기서 이 매물대를 소화를 하고 계속해서 횡보를 하고 있습니다. 실리콘투가 이 뒤로 이렇게 해서, 이 뒤로 이렇게 해서 엄청난 폭등을 기록을 했습니다. 지금 현재 이 세력들 조용하게 매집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까지 영상 보고 계시는 구독자분들, 시청자분들께만 이 종목이 어떤 종목인지, 그리고 ABL바이오 이때처럼 어디서 이제 매도를 해야 되는지, 그리고 이제 호재 모멘텀들은 어떤 것들이 있는지 이런 식으로 순서대로 보내드리려고 하니깐요. 영상 오른쪽에 있는 이 더보기를 누르면 이렇게 MF9로 끝나는 이 링크가 나옵니다. 그래서 이 링크를 누르면 이런 화면이 이제 나오는데, 그래서 무료 대상승 종목 받기, 저는 이제 유튜브로 유명해지고 싶은 목적에 전부 다 무료 나눔하고 있으니까 상부상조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이 화면 나왔을 때 전송 버튼 눌러주시면 되는데, 근데 만약에 이 화면이 안 뜬다, 링크 눌렀는데 이 화면이 안 뜬다, 아니면 이 링크 어디 있는지 도저히 못 찾겠다 하시는 분들은요, 010-8275-4288 여기로 폭등이라고 두 글자 입력해서 문자를 보내주시면은 제가 확인하고 순서대로 이 종목이 뭔지, 그리고 이 종목의 호재는 뭐가 있는지, 그리고 매도가 어디서 이제 매도를 해야 되는지 그런 것도 이제 제가 순서대로 보내드리려고 하니깐요. 010-8275-4288 제 번호니까 여기로 두 글자 폭등 입력해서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대상승 종목 관련해서 여기까지 말씀드리고 분석 마저 이어서 하겠습니다.